추억의 저편 작은뜰의 행복 가꾸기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 나는 집뒤 텃밭 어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무슨 일을 하느냐 하면은 지금 보이다시피 이 꽃나무가 그, 그 뭐야 루드베키아 천인국, 그 작년에 심었던 것을 올해 한 번 더 분갈이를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분갈이를 안 해줘도 뭐 되겠지만은 그래도 해마다 어 좋은 꽃을 그 보기 위해서는 분갈이를 해줌을 해서 그 물 빠짐도 잘 되고 또한 거름도 새로운 거름을 그 각 뭐시고 바꿔줌을 해서 더 좋은 그 꽃을 피우겠지요. 그러기 위해서 어 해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작년 건데 이렇게 간단하게 그 빼집니다. 여기서 뿌리와 흙이 그 꽉 이렇게 엉켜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물 빠짐과 통풍이 잘 안 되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 틀어주면서 흙과 뿌리를 조금씩 그 드러내고 긴 뿌리들은 이렇게 가위를 잘라줍니다. 네, 뭐 어렵게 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새로운 흙을 넣어주면은 됩니다. 네, 이렇게 두고 이것을 이렇게 담고, 이것은 생흙과 밭에 있는 이 흙과 그 펠렛 거름을, 그 유기질 비료 거름을 섞어서 섞어 놓은 상태입니다. 이것을 루드베키아 제자리로 갖다 놓으면은 완전 끝이 나며 좋은 꽃을 피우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물을 주고, 네, 오전에 분갈이한 루드베키아입니다. 다 분갈이 해놓고 지금 마지막으로 그 모습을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에 노란 좋은 꽃을 피워주었기에 올해도 분갈이를 했으니 더욱 좋은 꽃을 피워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기 높게 푸르게 보이는 이것은 들찔레꽃입니다. 일부러 산지에 와서 심은 야생 찔레꽃입니다. 하얗게 피면은 그 향기 또한 엄청 좋지요. 어느 향기보다 내가 좋아하는 향기이기에 일부러 산지에 해온 것입니다. 그리고 아래 보이는 이것은 금방 저쪽에 화분에 옮겨 심은 루드베키아입니다.